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파고다 끝토익 오드리입니다. 우리 오늘 어, 시험 직전에 벼락치기 특강으로 제가 오십 점 이상 점수를 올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왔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오늘 중요한 쏙쏙 내용 보면서 유익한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파트 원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파트 원에 이렇게 그림이 있고 우리 같이 한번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음원 들려드릴게요.
Number one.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one in your test book. A.
The worker is picking up a tool.
B.
A load of bricks is being transported.
C.
The worker is laying some bricks on the ground.
D.
A safety helmet has been placed in the cart.
자, 정답 골라주셨나요? 정답은? 오, 정답! 정답 맞았어요. 정답, 정답 씨 번 맞는데, 자, 그럼 우리 에이번부터 왜 오답인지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우리 에이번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A.
The worker is picking up a tool.
여러분, 동사 뭐 들었죠? Picking up 들었어요? 여러분, picking up은 바로 무슨 뜻이 있죠? 들어 올리다의 뜻이 있어요. 제가 중요한 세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picking up은 들어 올리다, 동의어 누가 있을까요? 첫 번째, lifting이 있어요. 여러분, lifting이라고 하면 바로 무슨 뜻이 있다? 들어 올리다의 뜻이 있어요. She is lifting a box라고 하면 뭐예요? 박스를 들어 올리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들어 올리다 누가 있을까요? Putting up도 시험에 많이 나와요. 적어보도록 할게요. Putting up이라고 하면 바로 들어 올리다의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그럼 putting up은 미국 발음인데 영국 발음은 어떻게 들릴까요? 그렇죠. Putting up이라고 들려요. 그래서 putting up, putting up 둘 다 발음 챙겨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들어 올리다 누가 있을까요? 하나 더 또 누가 있을까요? 자, lifting, putting up, 그 다음에 들어 올리다, holding은 땡! Holding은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들어 올리다 또 누가 있을까요? Lift, putting up, picking up, 그 다음에 raise. 그렇죠. 저 지금 소름 돋았잖아요. Raise. Raise가 바로 뭐가 있다? 들어 올리다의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이 세 가지를 꼭 외워주도록 할게요. 첫 번째 lift, 그 다음에 put up, raise. 근데 여러분들은 현재 진행 시제를 듣게 될 거라서 바로 lifting, putting up, raising이라고 듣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정리해 주시고, 자, 그러면은 에이번은 지워주시고, 여러분 이거는 지금 들어 올리는 게 아니죠. 고개 푹 숙이고 밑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picking up은 지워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비번 들어볼게요.
B.
A load of bricks is being transported.
헉, 여러분 지금 기출어휘 나왔는데 바로 load of brick이라고 하면 벽돌 한 짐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brick을 외워주도록 할게요. Brick 뭐라고요? 그렇죠. 벽돌. 그래서 벽돌이 transported라고 하면 운반되어지고 있는 모습은 아니죠. 그래서 B번은 지워주도록 할게요. 벽돌 한 짐이 지금 운반되어지고 있습니다. 아니죠. B번 지워주시고 여러분 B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A load of bricks is being transported.
네, 지워주시고
C.
The worker is laying some bricks on the ground.
여러분, 일하는 worker가 지금 뭐 하고 있대요? Laying이라고 하죠. Laying은 바로 뭐예요? 두다, 깔다의 뜻이 있어요. 적어주도록 하고요. 직원이 지금 일하는 사람이 두고 있대요. Bricks, 벽돌을 on the ground, 땅바닥에요. 정답 너무 잘 어울리죠? 지금 이렇게 땅바닥에 brick, 바로 벽돌을 두고 있는 거 맞으니까 정답은 C번으로 가주도록 하고요. 자, D번이 왜 오답인지 한번 들어볼게요.
D.
A safety helmet has been placed in the cart.
여러분, 사진 속에 카트 보여요? 안 보이죠? 물론 토익에서 백 퍼센트라는 발언은 위험한 발언이긴 하지만 사진 속에 없는 사물이 나오면 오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다 못 들었어도 카트 들리면 바로 지워주시면 돼요. D번은 오답이 되겠죠? Safety helmet이 남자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쓰고 있으니까 wearing 하고 있는 거죠. 착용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has been placed는 놓여 있대요. In a cart, 카트예요. 그래서 D번은 지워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으로 가보도록 할 건데, 자, 같이 한번, 여러분 지금 사람이 없죠? 사물풍경 사진이죠? 우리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Number two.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two in your test book. A.
The floor is being vacuumed.
B.
A pair of scissors is being placed in a drawer.
C.
None of the workstations are occupied.
D.
Desks have been positioned in a circle.
자, 정답 골라주셨나요? 정답은? C번? 어, C번인 거 확실하세요? 자, 확실하신가요? 우리 A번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정답을 찾아 나가 보도록 할게요. A번 한번 들어볼게요.
Number two in your test book. A.
The floor is being vacuumed.
어, floor is being vacuumed 이라고 하죠. 지금 바닥을 청소기 돌리고 있는 중 아니니까 A번은 바로 지워주도록 할게요. 청소기 돌리고 있는 거, vacuuming은 청소기 돌리다. A번 지워주시고
B.
A pair of scissors is being placed in a drawer.
여러분, a pair of는 바로 뭐죠? 한 쌍이죠. 예를 들어 a pair of shoes라고 하면 신발 한 쌍, a pair of paddles라고 하면 노 한 쌍이 되겠죠. 그럼 a pair of scissors라고 하면 가위 한 쌍인데 아니 이거 숨은 그림 찾기도 아니고 어떻게 가위 찾아요? 바로 B번 지워주시면 돼요. 근데 한 쌍의 지금 가위가 동사 뭐 잡았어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A pair of scissors is being placed in a drawer.
Is being placed라고 했죠? drawer, 서랍에 놓이고 있는 거죠. being은 사람의 동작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가위 한 쌍이 놓이고 있는 모습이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B번 지워주시고 여러분, drawer는 어떻게 열까요? 그렇죠. 이렇게 열어요. 그럼 여러분, 수영장 가서 라커룸은 어떻게 열죠? 이렇게 열죠. 그래서 그림을 그 기억해 주시면 돼요. drawers는 밑으로 열고 그 다음에 바로 어떻게 연다? 락커는 이렇게. 자, 그러면 락커라고 하면 바로 우리 그 수영장에서 세로로 여는 거 있죠? Lockers라고 하면 세로로 여는 거. Drawers는 뭐라고요? 밑으로 끄는 거. 바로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림을. 자, 그러면 우리 C번 한번 들어볼게요.
A pair of scissors is being placed in a drawer.
네, C번.
C.
None of the workstations are occupied.
아, 여러분, 지금 뭐 잡았어요? None of the workstation. Workstation 뭐예요? 기차역에 낚이면 안 되죠. Workstation보다 바로 작업 공간. 그렇죠. 작업 공간이죠. 근데 occupied라고 했는데 이 단어 적어주시고 occupied는 우리 해외여행 갔을 때 화장실 가면 occupied에 불이 들어와 있으면 그 화장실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 근데 앞에 none이 붙었죠? 그리고 occupied라고 했으면 지금 작업 공간이 사용 중이지 않다라고 해서 정답 C번 될 수 있겠네요. None을 꼭 잡아줘야 되는 게 핵심이었고 여러분, 그럼 occupied를 구별 주는 건 누구다? 그렇죠. 사람이에요. 아무리 사용 중인 것처럼 보여요. 막 상다리 부러지도록 음식 다 차려져 있어도 사진에 사람이 없으면 그 사진은 바로 뭐예요? Unoccupied가 정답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un만 붙여주면 사용 중이지 않은으로 가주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D번은 왜 오답이죠?
D.
Desks have been positioned in a circle.
어, 여러분, 데스크가 책상이 포지션 위치에 있대요. 어떻게? 서클, 동그랗게 위치해 있는 거 아니죠? 그러면 보통 사무실은 이렇게 동그랗게 위치해 있지 않고 어떻게 구별되어져 있죠? 사무실은 그렇죠. 우리 partition 한번 적어볼까요? Partition이라고 하면 바로 뭐예요? 칸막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 단어도 꼭 챙겨서 외워주도록 할게요. Partition은 사무실이 구별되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시험에 자주 나오는 어휘니까 두 가지 정리해 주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서클은 아니죠. 동그랗게 지금 책상을 위치한 건 아니니까 정답은 바로 C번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제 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음원 들어볼게요.
Number three.
When is the orientation for the new employees?
A.
The trainers are well known.
B.
On the twelfth floor.
C.
Jack has that information.
자, 그러면은 우리 정답을 골라주셨나요? 정답은?
아, A번 땡. 정답은 B번. 아, 땡. 정답은 C번인데요. 같이 한번 정답을 찾아볼게요. 자, 그러면 들어볼게요. 일단 질문부터 들어볼게요.
When is the orientation for the new employees?
앞에 도입부 뭐 잡았어요? When 잡았어요? When 다음에 듣는 게 중요한데 when 다음에 뭐 들어줬어요?
When is the orientation
오리엔테이션 들었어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게임 끝이에요. 그래서 오티가 언제야? 여러분, 뒤에는 중요하지 않아요. 새로운 직원들을 위한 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 자, 그럼 A번 들어볼게요.
for the new employees?
네.
A.
오티가 언제야?
The trainers are well known.
어, 트레이너가 is well known, 유명하대요. 왜 지금 트레이너가 나온 거죠? 오리엔테이션 하면 왠지 그 교관, 트레이너 떠올라. 연상어의 오답 함정으로 우리 A번은 지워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워주시고 B번 한번 들어볼게요.
B.
야, 오티가 언제야?
On the twelfth floor.
에이, on the twelfth floor. 혹시 지금 십이에 낚였어요. When이랑 우리 on the twelfth floor는 십이 층에죠? 얘는 뭘로 질문해줘야 되죠? 그렇죠. Where로 질문해줘야 돼요. 그래서 where로 질문해줘야지 지금 십이 층에는 아니겠네요. 자, 그럼 C번 들어볼게요.
C.
오티가 언제야?
Jack has that information.
Jack has that information. 잭이 그 정보 가지고 있는데요. Jack has that information. 그럼 나는 모른다라는 거죠. 이렇게 회피성 대답으로 요즘 trendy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이거 같이 한번 shadowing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먼저 들어보고
Jack has that information.
시작. Jack has that information. 다시 한번이요. 시작. Jack has that information. 그렇죠. 이 표현은 꼭 정리해 주도록 하고요. 자, 우리 그 다음 다음 문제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Number four.
How is Kathy getting to Paris?
A.
She's flying there.
B.
Sure, I'll get it for you.
C.
It was fantastic.
자, 정답 골라주셨나요? 정답은? 정답 뭐 골랐어요? C번? 정답은?
저도 C.
C번 확실해요? 우리 그럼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일단 도입부 한번 들어볼게요. 같이 한번 우리 도입부 뭐 나왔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How is Kathy getting to Paris?
앞에 도입부 뭐 잡았다? How 잡았어요? How? 그 다음에 동사 뭐 잡았어요?
Getting to Paris?
Get 들었어요? Get? 그럼 get 다음에 뭐 들었어요?
To.
Getting to 잡았어요?
Getting to Paris?
Getting to라고 하죠. Getting to 적어주시고 제가 이거 수업 시간에 시험장 가면은 이거 수업 시간에 꼭 말해줘야지 라고 하는 부분인데 getting to는 바로 무슨 뜻이 있다? 가다의 뜻이 있어요. go의 뜻이 있어서 어떻게 캐시가 파리 갔대? 라고 해서 getting to라고 하면 미국 발음이고 영국 호주 발음은 어떻게 들린다?
그렇죠. Getting to라고 들려요. 그래서 getting to, getting to 둘 다 잡아주도록 하고요. 어떻게 캐시가 파리 갔대? 자, 그럼 우리 한번 A번 들어볼게요.
A.
She's flying there.
She's flying there 라고 하는데 fly를 토익에서 날다라고 하면 답이 안 나와요. Fly는 뭐라고 해석해줘야 돼요? 비행하다라고 해석해줘야 돼요. 그래서 she's flying there, 영국 호주 발음이라서 there이라고 안 하죠. 그녀가 비행기 타고 갔대요. 정답 A번 될 수 있겠고요. 캐시를 she로도 받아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A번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She's flying there.
그렇죠. She's flying there. 그녀가 비행기 타고 갔대요. 그곳에. 정답 A번 가주시고 B번은 왜 오답이에요?
B.
어떻게 캐시가 파리 갔대?
Sure, I'll get it for you.
여러분, 우리 how에 sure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우리 how에 yes, no, sure, of course 안 돼요. 지금 한번 외워볼까요? How에 우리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떻게, 왜 라는 의문사 의문문에 바로 누구 안 된다고요? Yes, 그 다음에요 no, 그 다음에 sure, of course. 이거 지금 한번 해볼게요. Yes, no, sure, of course. 다시 한번이요. 시작. Yes, no, sure, of course. 쓸 수 있다 없다? 쓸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B번 지워주시고 C번은 왜 오답이죠?
C.
야, 어떻게 캐시가 파리 갔대?
It was fantastic.
에이, it was fantastic. 너무 fantastic 했어요. 여러분, 파리 가면 왠지 밤에 bling bling fantastic한 거 떠올라. 연상어의 오답 함정으로 우리 C번은 지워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sure는 아니었고 그 다음에 it was fantastic 아니죠? C번도 바로 지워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 이번에 맞출 수 있겠죠? 가볼게요.
Number five.
The airport has a free shuttle service, correct? A.
I'll be taking a non-stop flight to Berlin.
B.
Here's the schedule.
C.
Yes, a window seat, please.
정답은 B번 골라주셨어요? B번. 자, 우리 그럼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문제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Shuttle service, correct?
다시 한번.
A.
five.
The airport has a free shuttle service, correct?
네, the airport, 지금 공항이 has 가지고 있나요? Free shuttle service라고 하죠. Free shuttle service 가지고 있나요? Correct라고 하는데 그러면 free shuttle service를 가지고 있으면 yes 아니면 no겠네요. 우리 A번 한번 들어볼게요.
A.
I'll be taking a non-stop flight to Berlin.
여러분, I'll be taking the non-stop flight to Berlin 이라고 하는데 베를린으로 가는 non-stop flight 탈 거예요. 지금 이거 왜 나온 거죠? 우리 airport 하면 직항 비행기 떠올라. 연상어의 오답 함정으로 A번은 지워줄게요. 질문이 공항이 free shuttle service를 가지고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지금 저는 직항 탈 거예요. 베를린으로 가는 아니겠죠? A번은 지워주시고 B번 들어볼게요.
B.
어, 혹시 공항 free shuttle service 가지고 있죠?
Here's the schedule.
Here's a schedule 잡았어요? Here's a schedule 적어주도록 하고요. 우리가 영국 호주 발음이 복병인데 미국 발음은 스케줄이라고 들리는데 영국 호주 발음은 어떻게 들린다? schedule이라고 들려요. 그래서 우리 이거 같이 한번 shadowing으로 한번 발음 연습해 볼게요. Here's a schedule 시작.
Here's the schedule.
그렇죠. 목소리 너무 여러분 아침 안 드셨어요? 다시 한번 Here's a schedule 시작.
Here's the schedule.
그렇죠. Here's a schedule이라고 들릴 거예요. 이게 스피커 사운드가 울리면서 schedule이라는 발음이 좀 잘 안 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발음은 꼭 챙겨서 연습해 주시고 여기 일정표 있잖아요. 그 얘기는 그 일정표 보라는 얘기죠.
Here's the schedule.
네, 정답 B번 가주도록 하고요. 그럼 C번은 왜 오답이죠? 이 공항이 free shuttle 서비스 가지고 있죠?
C.
Yes, a window seat, please.
에이, 네, 창가 자리 주세요. 이건 아니겠죠. 왜냐면 어, 오드리쌤 혹시 인천공항에 free shuttle 서비스 있어요? 라고 질문했는데 네, 저 창가 자리 주세요. 이렇게 대답할 수 없죠. 여러분 window seat 왜 나온 거죠? Airport 하니까 비행기 창가 자리 떠올라. 연상어의 오답 함정으로 우리 바로 C번도 지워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근데 window seat도 중요하지만 얘가 시험에 나오거든요. 근데 얘 발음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여러분 I에다가 밑에 리을만 붙여주시면 돼요. 생각보다 발음이 쉽지 않을 수 있어서 aisle seat이라고 하면 바로 보다 통로 자리라고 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aisle seat이라고 하면 통로 자리 챙겨서 외워주시고 자, 여기까지 우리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고 우리 다음 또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고생하셨어요.